건강 수명 100세를 향하여 슬기로운 건강관리법을 알려주는 방송. 안녕하세요. OBS 생방송 건강콜센터의 저는 장민정입니다. 요즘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좀 몸이 뻣뻣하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으시죠? 가을이 되면서 기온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기온이 낮아지면 혈액순환이 떨어지고요. 또 몸을 움직이지 않고 오랫동안 있게 되면요. 이 근육과 인대가 굳으면서 관절도 뻣뻣해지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관절염 있으신 분들이라면 통증도 더 심해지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통증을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되겠고요. 오늘은요. 뻣뻣해진 무릎과 관절 통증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텐데요. 궁금하신 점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 무료 문의 전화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는데요. 시청자 참여 방법부터 안내해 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의 관절 건강을 위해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냥 이쁜 우리 맘의 양쌤, 정형외과 전문의 양혁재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마냥 이쁜 우리 맘의 양쌤, 정형외과 전문의 양혁재입니다. 오늘 시청자분들께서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요즘 특히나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통증 때문에 뻣뻣한 그 통증과 함께 극심한 통증, 이 점점 악화되어서 아파하시는 분들 점점 많아지고 계시는데요. 이게 또 이제 치료를 잘 받아서 다행히 통증이 가라앉으면 다행이지만 이 잘못된 치료 때문에 통증이 더 악화되면서 계속적으로 고생하시고 아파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제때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그때를 놓치거나 아니면은 제대로 된 치료를 못 받아서 계속 아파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혹시나 이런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오늘 편하게 전화 주신다고 하면 최대한 성심성의껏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양혁재 원장님과 함께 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아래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까지 치료해 주시고 싶은 <laughs> 마음에 이제 치료를 해주셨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겨울이 오면은 빙판길도 있고 뼈 약하신 분들 더 잘 미끄러지시고 하셔서 겨울이 오기 전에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다는 게 바로 무릎 질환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laughs> 네. 네.
대표적인 무릎 질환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흔히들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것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노화가 되면서 관절이 파괴되고 망가져서 다들 아시다시피 퇴행성 관절염은 가장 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세월에 못 이기고 무릎 관절 안에 연골이나 인대가 다 파괴되면서 이 오른쪽 사진처럼 연골이 완전히 심하게 닳아서 뼈가 아주 극심한 맞닿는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요.
네.
이럴 때는 보행에 장애가 와서 쩔뚝거리고 걸음걸이가 힘들어서 삶의 질이 너무 많이 극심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되기 전에 초기에 미리부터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대부분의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렇게까지 관절염을 앓기 전 단계에 이제 젊으신 나이에도 불구하고 나는 저 정도는 아닌데 이상하게 다리가 너무 아프고 걸을 때마다 요즘 따라 물이 차고 붓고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는 또 하나의 원인 중에 하나가 이 관절 연골 손상입니다. 이 연골이라는 이 쿠션 역할하는 연골이 떨어져 나가면서 뼈끼리 맞닿는 부분이 살짝이라도 생기게 되면 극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치료법에 대해서 요즘에 이제 최근에 이제 비수술적인 치료법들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무릎이 아프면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고 넘기시는 경우 많은데요. 사진 보니까 다 이유가 있었던 건데 만약에 이런 통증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게 된다면 어떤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게 이제 연골이 파괴되고 연골만 파괴되면 다행이지만 이게 연골판과 연골이 파괴되면서 이 건물의 기둥이 마치 무너지듯이 이 기둥의 주요 내력벽이 무너지게 되면은 이제 뼈 자체가 뼈끼리 맞닿으면서 또 뼈가 골다공증에서 뼈가 내려앉기 시작하면 갑작스럽게 평소보다 내 다리가 갑자기 확 휘어져 보입니다.
네.
그래서 O자형 다리로 아니면 또는 X자형 다리로 갑자기 변형이 되기 시작하면 보행에 아주 극심한 불편감을 유발하고 쩔뚝거리면서 지팡이를 짚거나 이렇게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까지 변형이 되기 전 단계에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부실공사처럼 이렇게 기둥이 무너지기 시작할 때 치료하면 치료가 더 어렵거든요. 이 관절염 초기에 치료해야 받아야 되는 이유가 있다고요. 단계적 치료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대부분의 진료실에서 이제 아파서 오신 분들을 보면은 안타까운 것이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이제 조금이라도 덜 아프고 비용이 좀 적게 들고 아주 간단한 치료를 해서 낫기를 원하세요.
그쵸.
근데 상황을 보면은 너무나 늦게 오시거나 타이밍을 너무 늦게 오셔서 더 많이 망가진 상태에서 오시다 보면 그 치료를 해드리고 싶어도 하지 못하니까 너무 안타까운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초기에 조금이라도 덜 아플 때 빨리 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존적인 치료로 약물 치료나 운동 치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관절염 초기에는 예방하고 생활 습관의 개선을 통해서 통증을 더 악화되지 않게 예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초기에 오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또 조금이라도 더 통증이 더 심한 상태에서 오시게 되면 그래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을 통해서 수술하지 않고도 우리가 이제 관절에 물차고 붓고 아픈 원인을 정확하게 빨리 발견한다고 하면 그거에 맞는 적절한 줄기세포 이식 시술이나 아니면은 주사 치료나 그 밖에도 세포 재생을 유도하는 치료를 통해서 근본적으로 또 재발하지 않게끔 재생을 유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리가 너무 많이 휘어지고 걸음이 걷기가 힘들 정도로 통증이 아주 극심하신 분들이 오신 경우는 이제 관절염 말기까지도 된 게 아닌가 걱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다 하더라도 무조건 인공관절만이 수술이 아니라 그 밖에도 자기 무릎을 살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치료법들이 있으니까요.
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랑 꼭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치료법들 단계에 따라서 잘 소개해 주셨는데요. 이제 뭐 관절염 초기에 오면은 주사 치료를 받을 수 있다, 좀 부담이 없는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이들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주사 치료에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거는 모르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병원에 가면은 주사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지만 대표적인 것이 이제 흔히들 알고 계시는 뼈주사, 스테로이드 주사라는 것이 있고요. 근데 흔히들 이제 다들 아십니다. 이 뼈주사는 자주 맞으면 안 되고 내 몸에 이게 반복적으로 맞았을 때 연골이 녹아서 뼈가 드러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지양하는 것이 좋고요. 그 밖에도 연골주사는 있지만 연골은 이제 코팅한 효과만 있지 이 연골 주사가 재생을 유도하는 건 아니라서 이거는 임시방편 치료지 근본적인 치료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거보다는 좀 더 PN 주사란 PDRN이라고 해서 세포 재생을 유도하는 주사나 그 밖에도 인대를 강화시키는 증식 주사라는 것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효과도 좋고 근본적으로 또 더 자주 재발하지 않게끔 근본적인 치료를 유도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저 많은 주사들 중에서 조직 재생을 유도한다는 증식 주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 하는데요. 어떤 원리를 통해서 우리 무릎이 좋아지는 거고 주사는 얼마나 자주 몇 번이나 맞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궁금할 것 같습니다.
네, 흔히들 증식 주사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단계별로 이게 치료가 되는데요. 주사만 놓고 바로 안 아파지는 게 아니라 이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히 시간 텀을 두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초기에 주사를 맞게 되면 염증 단계로 한 2, 3일 정도가 통증이 더 심해질 수가 있고요. 그 단계에서 그 단계를 넘어서는 순간부터 증식이 이루어지면서 재배열이 이루어지고 이러한 단계를 거쳐서 보통 한 4주 정도의 간격을 두고 한 3회에서 5회 정도 반복적으로 맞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누적이 되면서 치료효과를 가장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 증식주사 치료 받고 얼마나 좋아지셨는지 실제 사례를 보여드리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60대 남성분의 사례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등산을 정말 좋아하셨던 분이라고 해요.
네, 맞습니다. 요즘 참 이제 가을 단풍이 물들어서 많이들 단풍 구경 가고 싶어 하실 텐데요.
그쵸. 많이 가시죠. 네.
이 어르신도 이제 젊은 남자분이시고 60대 초반이신데 등산이나 이런 산악 활동을 너무 좋아하셨는데 무릎에 대한 자신감이 정말 있었습니다. 나는 아픈 적이 한 번도 없고 건강하다.
오.
또 운동을 평소에 계속 하셨기 때문에 아프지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등산하고 내려오는 길에 갑자기 극심한 통증이 생기면서 그다음부터 한 달 동안은 걷지도 못하고 부어서 쩔뚝거리면서 앉았다 일어나거나 계단 다닐 때 너무 아픈 통증을 유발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봤더니 이 연골판이 심하게 찢어지면서 수술을 해야 된다. 이건 수술 안 하면 계속 못 걸을 거다라는 청천벽력 같은 얘기를 들은 겁니다. 근데 이제 옆에 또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또 나는 시술했다, 나 더 안 좋으니까 넌 절대 하지 마라. <laughs> 이런 얘기를 또 들어서 아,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고민을 하셨던 분인데 다행히도 이제 주사를 한번 해볼 만한 위치의 연골판 파열이라서 이건 한번 치료를 한번 여러 번 반복해서 해봅시다라고 해서 한 5회 정도 시행을 했고요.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생활 습관의 개선과 함께 반복적인 주사 치료를 통해서 약간의 섬유화된 치유된 소견을 유도하면서 결과적으로 오른쪽 MRI 사진을 보게 되면 붓기도 싹 빠지면서 연골판도 아주 잘 아무는 좋은 사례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60대 남성분도 주사 치료를 통해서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아마 산으로 들로 요즘 단풍 구경 다니시면서 내 무릎이 예전 같지 않은데 라고 느끼신 분들 분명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 고민도 오늘 저희 쪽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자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